이제 이십이 년도 시작되면서 분명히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인생이라고 다 좋지만은 않고 다 나쁘지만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꼬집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나는 왜 뭐, 왜 나 말 안 해주지? 뭐, 나는 왜 좋게 뭐 안 될까? 잘 될까? 그런 고민은 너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서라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선생님이 봤을 때, 아, 요띠 분들은 진짜 기대해보고 대박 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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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떠오르는 띠들이 있어요?
제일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네.
호랑이띠 분들, 범띠 분들, 이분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박운 들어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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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네.
네, 기대해 보셔도 좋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들어가면서 호랑이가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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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때 운기가 쫙 들어와요.
자, 그리고 또 새띠라 그러시는데 또 무슨 띠가 있어요?
네. 뱀띠요. 허물을 분명히 이제 스물스물 벗고 있다 이제 벗어나는 시기였거든요.
네.
이십일 년도에.
네.
그 이제 벗어나는 시기가 이십이 년도에 들어가면서 그 허물을 완전 다 벗어버리면서, 그러면은 뱀이 허물을 딱 벗으면 매끈해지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매끈해지거든요.
네.
매끈해지면서 모든 활동이 자유로워져요.
음.
자유로워지면서 걸림돌 없이 쑥쑥 나가잖아요, 뱀이.
네. 걸림돌 없이? 네. 네.
그러다 보면서 상승세, 상승세로 갑니다.
음. 자, 그리고 다음 띠는 마지막 닭띠.
다음 띠는 닭띠요. 네.
어, 이게 삼재가 끝나신 분들이 좀 포함이 많이 되네요.
그렇죠. 이제 닭띠분들이 분명히 아홉 수 그리고 삼재랑 같이 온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대부분이.
네.
근데 아닌 분들도 당연히 계시지만 닭띠분들이 이제 저희 같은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어, 저희 같은이라 그러면은 이렇게 신을 모시는.
네. 네. 그죠. 신의 길을 가야 되는 분들이 좀 계세요.
네.
근데 힘드셨을 때 삼재 때 내림을 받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럴 때 이제 저희 길로 가는 분들이 많이 이제 시작도 돼요.
음. 아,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만약에 내림을 받으시고 가는 분들도 지금까지 힘들었다가 이십이 년도에 넘어가면서 차츰차츰 이제 새로운 이제 터닝 포인트?
네. 네. 그쵸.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돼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힘들었던 부분들이 오히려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이제 신의 길을 가면서 조금 더 편안해질 수도 있고, 오히려 자신의 길을 찾았다, 뭔가 마음이 편안해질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모든 인연들이 뭐 다 끊어지는 건 아니고 다시 새롭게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그쵸, 그쵸. 자, 지금 이 선생님께서 새 띠를 콕 집어서 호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요런 또 얘기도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 안 해주신 띠들은 나는 그럼 뭐 망이냐, 어?
네, 네. 네, 네, 네.
나는 그럼 뭐 망한 거냐 이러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게 아닌 거죠?
네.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다 망해가지고 <laughs> 지금 아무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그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이 호명하시지 않은 분들한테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희망을 주실 수 있게끔 한 말씀 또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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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가 지금까지 뭐 말을 안 했던 뭐 띠, 띠, 띠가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이제 이십이 년도 시작되면서 분명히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인생이라고 다 좋지만 않고 다 나쁘지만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꼬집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나는 왜 뭐, 왜 나 말 안 해주지? 뭐, 나는 왜 좋게 뭐 안 될까? 잘 될까? 그런 고민은 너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서 올해 마무리 다들 열두 띠 분들 잘하시라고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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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해 남은 시간 마무리 열두 띠 분들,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이분들 다 힘내시고 이십이 년도 제가 힘내시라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서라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